중국발 황사가 전국을 뒤덮었습니다. 현재 대구 경북 모든 지역에 미세먼지 주의보 발령 중인 가운데 내일도 공기질이 탁하겠습니다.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6에서 12도 분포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. 낮 최고기온은 대구 26도, 구미 27도, 영주와 청송 25도까지 올라 오늘보다 3도 내외 높겠고 초여름처럼 덥겠습니다. 한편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내일 봉화와 영양에는 소나기가 올 수도 있겠습니다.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우산을 챙겨서 다니시기 바랍니다. 내일도 전국 대부분이 공기질이 탁하겠습니다. 서울과 대전은 한낮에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상주와 김천, 구미는 낮 최고기온 27도를 보이면서 초여름처럼 덥겠습니다. 의성은 내일 아침 7도, 봉화 6도를 보여 쌀쌀하겠지만 한낮에는 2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반면 내일 해안 지역인 포항은 한낮에 21도, 영덕 20도, 울진 18도에 그치겠습니다. 이번 주 금요일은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28도까지 올라 덥겠지만 주말에 비가 오면서 기온은 평년보다 낮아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